말해라. 망각이 기다린다. 이동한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정신체어 명령.
에스씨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도울 일이라도.
에스씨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정신체어 명령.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리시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도울 일이라도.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에스씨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수송 중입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아주 잘 들립니다.
작전 준비 완료.
본부 지시 바랍니다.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듣고 있습니다. 수송 중입니다. 아주 잘 들립니다.
예, 대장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아주 잘 들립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본부 지시 바랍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에스씨비 준비 완료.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작업 끝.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목표 위치는 수송 중입니다.
도울 일이라도.
본부 지시 바랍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안전띠 채우세요.
에스씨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도울 일이라도. 걱정 마십시오.
목표 위치는 아주 잘 들립니다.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못 치겠는데요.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작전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당장 처리하죠.
수송 중입니다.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본부 지시 바랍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수송 중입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목표 위치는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도울 일이라도.
듣고 있습니다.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목표 위치는 아주 잘 들립니다.
듣고 있습니다.
도울 일이라도. 당장 처리하죠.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걱정 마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완료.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안전띠 채우세요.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정신체어 명령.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여기는 레이너.
도울 일이라도.
본부 지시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준비됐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재미있겠군.
본부 지시 바랍니다.
있습니다.
정신체어 명령.
준비됐습니다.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리시죠.
목표 위치는? 알겠습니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본부 지시 바랍니다. 듣고 있습니다.
에스씨브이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스씨브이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작업 끝.
준비됐습니다.
예, 대장님.
본부 지시 바랍니다.
작업 끝.
아주 잘 들립니다. 듣고 있습니다.
준비됐습니다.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작전 준비 완료.
준비됐습니다. 이거 아주 신나는군.
본부 지시 바랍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듣고 있습니다.
수송 중입니다.
정신체어 명령.
아주 잘 들립니다.
여기는 레이너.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여기는 레이너. 재미있겠군.
작전 준비 완료.
도울 일이라도 당장 처리하죠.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업 끝. 작업 끝.
목표 위치는?
업그레이드 완료.
에스씨브이 준비 완료. 작업 끝.
본부 지시 바랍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알겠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안전띠 채우세요. 듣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알겠습니다.
도울 일이라도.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작업 끝.
목표 위치는?
도울 일이라도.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알겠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본부 지시 바랍니다. 듣고 있습니다.
에스씨브이 준비 완료.
본부 지시 바랍니다.
에스씨브이 준비 완료. 거긴 못 치겠는데요.
안전띠 채우세요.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안전띠 채우세요. 아주 잘 들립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안전띠 채우세요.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목표 위치는?
명령만 내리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갑니다. 이거 아주 신나는군.
명령을 내리시죠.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명령을 내리시죠.
아군이 공격받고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여기는 지미.
있습니다.
이거 아주 신나는군. 붙어볼까요, 송이? 아, 좋아. 여기는 지미. 송이. 준비됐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을 내리시겠는데요.
한판 명령만 내리십시오. 아, 좋아. 준비됐습니다. 송이. 명령만 내리십시오. 붙어볼까요, 송이? 이거 아주 신나는군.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을 내리시죠.
여기는 지미.
준비 완료.
뭘 알겠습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당장 처리하죠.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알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정신체어 명령.
준비됐습니다.
예, 대장님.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거 아주 신나는군.
업그레이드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재미있겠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됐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여기는 레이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는 지미.
작전 준비 완료.
재미있겠군. 명령만 내리십시오. 이거 아주 신나는군.
업그레이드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는 레이너. 재미있겠군. 갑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만 내리십시오. 재미있겠군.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작전 준비 완료.
여기는 지미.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작업 끝. 작업 끝.
여기는 레이너. 붙어볼까요, 명령만 내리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잘 찾았나? 이루어지리라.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여기는 지미. 붙어볼까요, 송이? 여기는 레이너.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만 내리십시오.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준비됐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만 내리십시오. 송이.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만 내리십시오. 아, 좋아. 이거 아주 신나는군. 여기는 레이너. 갑니다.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만 내리십시오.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여기는 레이너. 재미있겠군. 여기는 레이너. 준비됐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준비됐습니다. 재미있겠군. 갑니다. 이거 아주 신나는군. 아, 좋아. 여기는 레이너. 명령만 내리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는 지미. 명령만 내리십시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준비됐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재미있겠군. 준비됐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갑니다. 여기는 레이너. 갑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업 에스씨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여기는 레이너. 이거 아주 신나는군.
준비 완료.
갑니다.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이거 아주 신나는군. 여기는 지미. 재미있겠군. 여기는 지미. 재미있겠군. 준비됐습니다. 여기는 지미. 여기는 레이너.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날 찾았나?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명령만 내리십시오. 아, 좋아. 갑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여기는 지미. 준비됐습니다. 여기는 레이너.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준비됐습니다. 여기는 레이너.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여기는 레이너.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여기는 레이너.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만 내리십시오. 여기는 지미. 여기는 레이너. 재미있겠군. 명령만 내리십시오. 이거 아주 신나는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좋아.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여기는 레이너.
명령만 내리십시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여기는 레이너.
업그레이드 완료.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